제가 준비한 리뷰는 뭐냐면요, 드록바입니다. 저 솔직히 이거 전설의 선수인 줄 알았어요. 예, 이거 전설의 카드인 줄 알았는데 서버 안에 존재를 하더라고요. 드록바가 서버에 있습니다. 드록바, 심지어 첼시 단일, 드록바가 들어간 첼시 단일. 와, 정말 오랜만에 좀 보는 조합이죠. 원래 이제 첼시 단일이라 하더라도 드록바가 이제 원래는 백십삼짜리가 거의 맥시멈이었다 보니까 사실상 드록바가 들어간 첼시 단일이란 게 거의 서버에 존재하지 않는 약간 전설의 동물 같은 느낌이었는데, 드디어 첼시의 정통 공격수 드로그바가 들어간 첼시 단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드록바 stats를 한번 볼까요? 삼진 구강 오십 투쿤. 아무래도 이제 과금을 많이 하시는 형님은 아니시다 보니까 아직까지 진화 등급은 다 안 된 상황인 것 같고요. 가속은 이백오십오에 질주속도 이백육십오, 그 다음에 결정력 이백구십일, 슈팅력 삼백십일, 중거리 슛 이백오십칠, 위치선정 이백구십오, 드리블이 이백육십삼이 나오고요. 반응도가 이백팔십이, 힘 이백구십사, 점프 이백사십사에 헤딩 이백팔십육, 민첩성 이백이십이에 밸런스 이백십오, 그리고 플레어, 강뚝, 중거리 슛 선호 이런 게 달려있고 노뽀의 룰렛 개인기네요. 개인기는 오성입니다. 예, 레인보우가 사용이 가능한 걸로 확인이 되네요. 게임을 해보니까 역발 배치가 좀 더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감아차기가 좀 더 많이 잘 들어가고 파워슛을 하더라도 이렇게 far post 쪽으로 하는 게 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서 역발 배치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재밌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동료들이 지원을 옵니다.
가볼까?
골입니다. 경기는 매 멋진
아니 뭐야? 야, 드록바 오랜만에 나왔다고 헤딩 개지리게 나온 거야? 그냥 원투에 그냥 바로 따버렸는데요?
굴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야!
성공시킵니다.
야, 드록바 위치 선정이 지리는데?
착하게 해냈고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아, 드록바 세리머니 한번 보여달라고요?
입장에서도 만족스러운 골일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잭 그릴리시,
아니 게임이 어 야야야 아니 빠른 빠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방향전환이나 이런 건 아직 거지 같은 것 같은데, 오, 확실히 속도가 좀 빨라졌어.
카이 하베르츠, 자카리아
드록바 한 번 더? 아, 까비. 역시 아직까지 경합 헤딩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쉽게 쉽게 패스하면서 빌드업하고 있고 전환 패스 끊깁니다.
아이고, 아이씨, 나 드록바인 줄 알았어. 아이씨. <laughs> 약간의 단점이 있네요. 자카리아랑 드록바랑 같이 쓰니까 헷갈립니다.
후반전 카이 하베르츠, 드록바,
아이고, 깝샷!
앞집
아, 왼발이라 가지고 그런가 보다. 아니면 내가 게이지를 너무 많이 채웠나? 아, 체감도 만져봐야 되는데.
드록바,
아, 체감 확실히 무거워요. <laughs> 체감 확실히 무겁습니다. 예, 절대 가벼운 느낌 아닙니다.
카이 하베르츠,
가벼운 느낌 기대하실 것 같으면 절대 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드록바
이야!
팬들의 함성을 터지게 만드는 이렇게 강한 키퍼도 반응하기 힘듭니다.
어, 드록바 괜찮네. 일단 헤딩 위치 선정이 진짜 좋고 깔끔. 어, 괜찮은데?
대단합니다.
물론 이제 왼발 파워슛 하니까 바로 날아가긴 했는데 물론 이제 뭐 그거는 게이지의 문제도 있었겠죠.
베르나르도 실바, 잭 그릴리쉬.
드록바 가능? 아유 까비. 드록바 가능? 아유 까비. 아, 근데 확실히 단단하긴 하다. 안, 아, 그러니까 뭐 헤딩을 못 단다 이러더라도 막 밀려 날아가거나 막 이러지는 않네 전혀.
다비드 지놀라. 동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어 yes. 어 yes.
골!
오히려 이득.
득점! 이 거리에서 슛을 하면 골키퍼 놓고
아, 근데 드록바 확실히 위치 선정이 좋나봐. 마무리가 좋네. 잘 주워먹고 하는 거 보니까 자리 잡는 게 좋은 것 같아.
베드나레 패스를 읽고 있었어요.
그렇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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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입니다.
아! 세레머니 보여달라고. <laughs>
골대 가까운 거리에서 타 슛을 허용하면 실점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레머니 보여달라고요! 좋아!
루드 굴릿,
좋아! 좋았어! 깔차! 대굴대굴!
선제골! 선제골이 터집니다.
아, 슬라이딩이네. 세이, 세이. 이제 아크서클에서 저렇게 깔차면 들어가네. 제가 방금 찬 데가 아크서클이거든요? 아크서클에서 저렇게 차니까 들어가네요.
카이 하베르츠, 디디에 드록바.
깔차!
골키퍼 멋지게 선
까비! 중앙에서 방향을 정해가지고 차면 들어가고요. Far post 깔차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우, 야, 들어, 들어가는 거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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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디디에 드록바.
상대 반칙 아닌가요, 이거는요? 그렇지요. 이게 맞죠? 한번 싹싹싹싹 라크. 아, 미쳤다. 이게 라크지. 좋았다. 이야! 아, 드록바 자리 잡는 거 봐, 근데.
막아냈지만 공살아있어.
와, 야, 드록바 자리 잡는 거 방금 봤어요? 안으로 들어가다가 크로스 딱 빈 공간으로 움직이는 저 움직임. 감동이 있다. 아, 저 잘 들어가는데. 아, 저 줄만한데? 이야, 라브가 달려있나?
드록바,
아니, 들어가는 위치 선정이 개지리는데? 까비. 들어가는 위치, 들어가는 위치. 와, 개깔끔해. 좋아.
드록바.
좋아! 이게 드록바야, 이씨. 안 꺼져! 안 꺼지냐고, 이씨. 아, 라, 라브 없는데 저렇게 움직이는 거야? 와, 지린다. 가자. 빠사!
골킥입니다.
<laughs> 가자! 응, 안 가? <laughs> 어우, 열받아.
자, 팀 동료들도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우, 열받지? 아이고, 까비. 어? 와, 드로그바!
다시 보시죠. 발등에 제대로 치면서 골키퍼가 선수의 방도가 없었습니다.
예! 지렸다. 드록바, 씨.
에티엔 카프, 후안 카프,
이제 염력까지 쓴다. 상대 수비수를 밀어가지고 헤딩시키네요.
로, 램파드. 동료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유, 왼발 진짜!
앞에 놓고 쳤습니다.
아, 여기 왼발 왜 달고 다니나요?
지안루카 잔드로카, 자카리아,
어, 됐다. 됐다. 이야!
골 들어갔어요.
구맨 지렸다.
훌륭한 이 거리에서 슈팅을 허용하면 골키퍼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와, 순간적인 라인 브레이킹. 와. 오늘 이제 드록바를 좀 써봤는데요. 아, 왼발은 가차없이 안 들어가. <laughs> 왼발은 진짜. 왼발은 진짜 가차없이 안 들어가는 것 같고요. 어, 사실상 이제 위치 선정이 되게 좋았어요. 네, 위치 선정이 진짜 좋아서 헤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약간 세컨 볼 주워먹는 거 이런 것도 괜찮았고, 일단 몸뚱이도 진짜 단단해요. 예, 이 단단하다는 느낌을 확실히 잘 받았습니다. 막 상대랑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혀도 다시 정신 차려가지고 공을 갖고 오고 이런 게 좀 꽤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단단한 느낌의 타겟터형 스트라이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선택해보셔도 괜찮다. 단 왼발은 정말 그냥 서있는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 이제 스트라이커한테 약발사는 사실상 서있는 용도예요. 완전 와이드 오픈 일 대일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약발로 차는 게 안 좋은 선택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랜만에 나온 드록바 정말 재밌게 써봤습니다. 뭐 발밑 오른발 슈팅, 그 다음에 뭐 위치 선정으로 인한 크로스 받아서 넣는 득점력, 이런 부분들 다 괜찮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우리 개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다 진짜 너무나 감사드려요. 아, 오늘 그래도 진짜 덕분에 오랜만에 게임을 진짜 즐겁게 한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요새 게임하면 약간 진짜 일한다는 감정으로 게임했는데 우리 개주님 덕분에 정말 오랜만에 게임을 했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